안녕하세요, 심심타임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거는 그 요즘 인기가 많은 금고저금통입니다. 금고저금통. 예, 캐릭터 금고저금통인데 얘가 먼저 뭐 하는 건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할게요. 먼저 배터리를 넣어줘야죠. 배터리는 이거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갑니다. 기본적인 작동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동전 위로, 지폐 앞으로. 잘 먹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이제 나중에 여는 방법은 처음에 비밀번호, 어, 비밀번호를 맞, 틀리면 못 열어요. 잠겨 있어요. 그리고 비밀번호가 처음에는 영영영영 맞추면 이제 열어서 지폐를 꺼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다른 궁금한 점들을 한번 실험을 해보죠. 일반적으로 지폐를 먹는 방법은 이렇게 그냥 밀어 넣으면 알아서 먹습니다. 그런데 얘를 눕혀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먹을까요? 음, 잘 먹습니다. 그러면 뒤집어서는 먹을까요? 음, 똑같이 잘 먹네요. 근데 동전은 못 넣겠죠? 자, 그럼 돈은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동전을 넣고, 자, 마지막 가진 동전 하나까지 넣고 나면 얼마나 들었는지 볼까요? 오, 동전이 많이 없어요. 더 많이 넣을 수 있는데 제가 가진 게 현재 이것뿐이네요. 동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문을 오래 열고 있으니까 빨리 닫으라고 삐삐거리네요. 닫아줘야지. 자, 그러면 지폐도 얼마나 먹는지 볼게요. 자, 지금 이 정도 넣으니까 조금씩 먹는 게 느려졌어요. 이거는 배터리 소모량 때문이 아니라 이게 속에 돈이 어느 정도 갈려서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먹는 속도가 확실히 더뎌졌어요. 멈췄다. 멈췄다. 이러면 안 돼. 아직 돈 더 넣을 건데.
헉, 뭐지? 고장났나? 토해내고 있어요, 돈을. 열어보자. 자, 보이시나요? 차곡차곡 쌓여서, 자, 돈이 한계가 이쯤인가 본데요. 이게 돈을 꾸역꾸역 밀어넣는 게 아니라 먹어서 차례차례 말아지니까, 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속에서 돈을 뿜어내고 있어요. 돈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얘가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양은. 그리고 이게 들어가다 못해 걸렸죠. 걸렸어요. 금액에 따라 달라지는데 수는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지폐 장수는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어, 천 원짜리면은 조금 더 적은 금액, 뭐 고액권이면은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돈을 먹을 때 잡으면 어떻게 되는가? 헉, 걸렸어요. 빨간불? 에러? 뭔데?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못 먹게. 빨간불, 아니, 파란불 반짝반짝 하다가 빨간불 들어오네요. 가만히 두면 다시 먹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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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나? 땡기면 빠지네요. 다시 넣으면 뭐 땡긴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고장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뭐 굳이 그런 방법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돈을 접어서 넣어 볼게요. 이렇게 반 접어서. 어, 먹네요, 먹어. 그럼 이번에는 세로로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이렇게 방향을 잘 안 맞네. 어, 들어가긴 들어가요. 자, 그럼 이번에는 몇 장까지 한꺼번에 들어가는지. 한 장은 먹었으니까 두 장, 두 장 먹었으니까 세 장. 어, 세 장까지 들어가요. 네 장, 네 장 한꺼번에 먹나? 어, 먹는데 약간 버, 버거워요. 자, 다섯 장. 어라, 인식이 안 되나? 어, 먹긴 먹네요. 여섯 장. 육천 원 한꺼번에 먹어요. 먹나, 먹나, 먹나? 아, 잘 들어가지가 않네, 일단. 어, 걸렸다, 걸렸다. 한번 털고. 자, 여섯 장 먹자. 여섯 장.
여섯 장은 걸립니다. 다섯 장까지는 한꺼번에 먹는데 여섯 장에서 걸려요. 뱉어. 미안하다. 자, 그리고 지폐를 여기만 넣는다는 법은 없죠. 뭐하냐. 맛이 갔어요. 여섯 장을 한꺼번에 넣으니까 맛이 갔어요. 어떻게 열리지도 않아요. 고장난 것 같아요. 모터는 계속 돌고 멈추지가 않아요. 한 장만 먹어봐라. 이제 멈춰야지. 그렇지. 어, 이런 식으로 임기응변. 음. 자, 그 다음에는 지폐 사이즈, 적당히 지폐랑 비슷한 사이즈의 다른 종이를 넣어볼게요. 먹나? 아, 먹긴 먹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지폐인지 아닌지 인식하는 건 없이, 어, 종이가 닿으면 들어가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훨씬 긴 종이, 지폐보다 긴 종이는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아, 먹긴 먹습니다. 먹긴 먹어요. 지폐가 길어도 잘 먹네요. 자, 그러면 종이를 길게 이어 붙여 만든 이 종이는 먹을까요? 한번 볼까요? 먹나? 딱 한 장 분량만 먹나 본데요. 멈췄어요. 근데 먹었는데 어떻게 다시 잡아 빼야 되나? 자, 요 에이포 크기 한 장 길이만큼만 딱 먹네요. 다시 딱 그 한 장, 에이포 한 장 길이만 들어갑니다. 종이는 딱 에이포 한 장 길이만큼만 들어가요. 길게도 안 들어갑니다. 자, 그럼 휴지는 먹을까요? 미안해. 어, 어, 먹습니다, 먹습니다. 그런데 걸렸어요. 걸렸어. 에러 뜨죠? 미안해. 어떻게? 휴지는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문을 열고 한번 이번에는 돈을 넣어 볼게요. 문을 열고는 돈을 먹나? 아, 문을 열고는 돈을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인식하는 버튼이 여기가 있어요. 그걸 누른 채로 넣으면 먹죠. 이제 여기서 손을 뗍니다. 문 열리는 소리가 나죠. 자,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저금통인데 비밀번호를 바꾸면 잠기는 금고 역할도 하죠. 그래서 나의 소중한 걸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뭐가 들었나? 하하하하! 스피너들이 들어있습니다. 내부 공간이 넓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내 보물들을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번호만 바꾸면 내 금고죠, 금고. 알았어, 닫아줄게. 자, 이렇게 나옵니다. 많이도 들어가죠. 자, 그럼 오늘 이 금고 저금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음, 시중에 여러 디자인이 있어요. 뭐 이제 공통적으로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을 때, 잊어버렸을 때 처음에 영영영영이었고 이제 내가 일이삼사로 바꿨어요. 그런데 비밀번호가 일이삼사인지 까먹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비밀인데 이거 들어있는 건전지를 모두 뺍니다. 빼고 이게 내부에 들어있는 그 전력만 빠지면 되기 때문에 뭐 기계에 따라서는 십 초 아니면 삼십 초, 길면은 뭐 일 분까지도 있다가 다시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나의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였죠. 바뀌었습니다. 다시 처음 비밀번호, 그렇죠. 초기화가 됩니다. 비밀번호를 잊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건전지를 빼고 조금 있다가 집어넣으면은 영영영영으로 찾을 수가 있어요. 영영영영으로 찾아서 다시 열고 어, 나만의 비밀번호 별 새롭게 네 자리 우물정. 자, 그러면 새롭게 바뀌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시간에는 이 금고 저금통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